오케이, 오늘은 수확한다.
実るほど頭を垂れる稲穂かなと。終わり終わり。はは、全部わしのものじゃ。
자,
次は旗掛けじゃ。
널고 널고. 작년에 비해 확실히 좀 수확이 줄었죠? 저의 그 양보다 퀄리티에 집중하다 보니까.
十分じゃろ。
내일은 맑음 이렇게 합시다.
認める。
나 쌀 걷어서 헛간으로 가서 탈곡합시다.
千箱機とやらを使ってみよう。
그네를 사용해 주고요.
こんなところか。金太の分際で便利なものを考えおったの。
뭐야, 또 새로운 게 있나?
これはあっぱれ。
정미?
え？
うん？
아, 너는 즐거울 수밖에 없지. 넌 하는 일 하나도 없으니까. 훈수만 준나 두고.
な
なんと。
ぬ？
うん。
ほう。
편하게 나달을 벗길 수 있는 방법?
なり。
뭐든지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여. 그런가?
お
뭐야, 입만 산 놈이로구만.
あ
わかった。
절구공이야 똑같이 움직이면 되는 거겠지? 지렛대를 사용한 장치는 어떠냐? 어? 얘도 머리 좀 쓸 줄 아는데? 아, 그래요. 그거라면 될지도 모르겠구먼.
うむ。
아시구모 손재주 좋구만. 헛간도 지을 수 있고 칼도 벼를 수 있고.
いや。
어...
なるほど。うん。
사, 소재? 석재와 양질의 떡갈나무 아마 다 있을 거예요. 원래 방앗간 만드는 것 같아. 아닌가? 어, 비슷한 거네.
うわ。
うん。
아, 이렇게 하는 거야?
よいしょ。
これはあっぱれ。かたじけない。
なり。あ
자, 한번 써보자고요.
金太の踏み臼を使ってみるか。
현미야. 밥은 현미. 어.
こんなところか。こ香ばしき匂い、ドーンと玄米じゃ。
자, 강해졌나?
ふふん、ま、ざっとこんなものじゃ。
다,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아, 조금 나아졌네. 자, 여기가 메인 그거 같거든? 어.
鬼どもの姿がすっかりなくなったな。
もしくはすでに。
죽었나 다? 뭐야 이건 또. 어, 뭐야.
すでに鬼どもは。
やだやだ、怖い怖い怖い、うちに帰
おひい様。
존나 귀엽네.
れ。この
어, 뭐야. 별로 안 아픈데? 오케이, 됐다. 우리들은 죽임, 죽임 당한, 당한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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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니, 오니, 오니. 인간, 인간, 오니. 뭐라는 거야, 이 새끼 이거. 불쌍한 놈. 약간 터미네이터 생각나는데?
足雲のムクロをよもつ神に変えて、鬼どもはそれを止めるため、この
あやつ、最後、
はて、妙に。
やつが火に沈んでしまった今とな っては、考える だけ無駄か。
아니, 그걸 죽이고 빠져버리면 어떻게, 죽이면 어떻게 얘기를 듣고 죽여야지.
はよ帰ろう。
어?
これで川の水も戻れば。
そのよもつ神とやら。
なんぞ心。
我ら足雲族を飼っていたのは紛れもなく鬼であった。
아니, 말은 할 줄 아니까.
だが今となっては鬼どもにしては統率が取れすぎていた。まるでたけり人。
うん。獣鬼各地におった主とも違う。
それが、あのよもつ神が言っておったそ うである。
어? 사실은 오니의 대장이 오니가 아니라 인간이라고?
覚えておいでですか、サクナ様。我らの他にも頂の世 に人が迷い込んだ。
어? 설마 아까 그 처음에 만났던 걘가? 아니, 설...
あれ？
ん？
걔도 여기 같이 떨어졌나?
그니까.
さよう、サクナ様。
ううん、もしそうだとして、それでなくとも。
いや、なくも石丸とやらが放り出されたあの霧は、いわば二つよ
雨の浮き橋とは。
ですじゃ。そしてあの霧にそこに放り込まれたものは。
例えばお前。石丸が。
待て待て、気が今分かっておることは、鬼を束ねる者が西の砦におるかもしれんということだけじゃ。
아직 모르지만, 아, 어서오세요.
詳しくは言ってた。
そうですな。おひい様の力も。
砦を制すれば晴れてこの島を。
자, 갑시다.
あとは。